고려시대에 개성상인이 있었다면 대한민국에는 서울상인이 있습니다.
앞으로 서울시 전통시장 상인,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새로운 상인의 모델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조금 더 강력한 동기를 드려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야지 결심도 더 굳어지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때 이분이 TV에 보이더라고요. 백종원이라는 사람이 무언가 우리에게 동기를 제공할 수 있으나 우리에게 너무 많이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 어쩌면 우리에게 동기, 변화의 동기를 주는 롤모델은 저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가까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가까이 있는 사람이 누굴까? 그랬더니 상인이 다시 나오는 거예요. 서울시의 352개 전통시장의 상점가의 종사하는 분은 13만 4천 명입니다.
전통시장의 상인들이 존중받고 자긍심을 가질 때가 언제일까 고민을 해봤는데요. 바로 사랑하는 자녀분들께서 아버지, 어머니로서 상인으로서 존경하고 인정해줄 때 가장 뿌듯하고 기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그 마음을 상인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김순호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상품 분야에 선정되신 올해의 서울상인입니다. 인왕시장 달래상회 김창선 상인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직접 상장과 꽃다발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에서도 보기 힘든 장면이죠.
저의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저희 아버지를 소개합니다. 큰 박수 주세요.
저는 명품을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명품 백이 아니라 저는 농사꾼이 정확한 원산지에서 정직하게 농사를 지어서 정확한 물건을 저는 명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명품 물건을 사기 위해서 산지를 일주일이면 두세 번씩 다니죠. 예전에 저희 어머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물건 사고 장사할 때만큼은 자식도 믿지 말아라. 손님의 마음을 사는 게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손님의 마음을 사는 서울 상인이고 싶습니다. 또 서울 상인이 되겠습니다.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다 아들, 딸들에게 존경받아 마땅한 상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깜짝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하시고 이제 밤에 늦게 들어오셨기 때문에.
진짜 공짜 상인의 딸 진을 세우시겠습니다.
엄마, 아빠, 자식들 키우느라 1년 365일 밤낮으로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사랑합니다.
서울 상인, 서울상인 감사합니다. 파이팅입니다.